애미야. 애미니 그래 자가지고 우리 부타가 지금 짜부돼 있다 아니노? 아니요. 부타가 짜부됐어요. 부타 애미 때문에 짜부됐어요. 애미 요거 옷이 이기적이네. 니 혼자서 그래 자리 다 차지하면 뭐야노? 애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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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좀 땡기자. 좀 땡기라. 좀 땡기라. 발꾸라는 건 마그라고잖아. 응? <laughs> 새우야. 새우, 새우. 새우, 새우, 새우. 새우야. <laughs> 새우야. 새우야.
아이고, 와 이라노. 어? 로또야. 로또야. 왜 이렇게 신이 났어요? 응? 이빨이 간지러워요. 이래 막 피가 날 정도로 물어도 된다, 니는. 다른 애들은 안 돼도 니는 된다. 니는 다 된다. 응? 우리 로또가 신이 났네, 신이 났어. 다리가 기네, 요거. 어고, 어고. 아, 신경질 났나? 응? 짭다잉. 짭다. 와. 와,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. 숑숑숑숑숑숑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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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보자, 얼굴 보자. 또 얼굴 보자. 어이구. 눈에 먼지 많이 들어가겠다. 눈이 이마에 커갖고. 눈이 와래 크요. 버디 뭐 쌍수, 쌍수할래, 쌍수. 버디도 눈 크네. 버디 뭐 쌍수한다니까 눈을 부라리네. 버디야, 보자. 아구 이쁘다, 우리 버디. 엄마가 미안해. 엄마가 잘못했어, 우리 버디. 엄마가 잘못했어. 우리 버디 없으면 못 사는데. <laughs> 우리 버디 두 달이나 했었는데 엄마가 응? 유튜브 영상만 보고 한 달인 줄 착각했네. 버디야. 아이고, 아이고. 로또가 자꾸 문다. 이래. 어우야, 와 이래 예쁘게 생겼노. 우리 버디도 참 예쁘다. 니 누구? 응? 지갑을 지키기가. 그건 어차피 현금 없다. 제리야. 제리? 엄마 그 체크카드밖에 없어. 현금이 없어. 제리? 제리가 엄마의 지갑을 지키나. <laughs> 어떠야? 버디야, 아가야 봐주자. 도망가라 빨리. 로또 다 피해라. 로또가 다 깨문다 지금. 무슨 일이고 이게. 아가 건강해져갖고, 응? 성묘들을 깨물고. 보자. 이 악동 같으니, 악동 같으니라 규.